혹시 동물들의 귀소 본능이라는 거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소름 돋지 않으세요? 그게 얼마나 놀랍고 귀한 본능인지 새삼 느끼는 요즘입니다. 개를 보십시오. 아무리 멀리 산책을 나갔다가도 기가 막히게 자기 집을 찾아 돌아옵니다. 발자국마다 남겨둔 특유의 냄새를 따라 정확히 되돌아오는 그 후각은 정말 대단합니다. 비둘기는 또 어떻습니까? 수백 킬로미터를 날아갔다가도 자기 고향을 향해 곧장 날아갑니다. 그리고 연어나 숭어는 또 자기가 태어난 강으로 돌아가기 위해 온갖 역경을 뚫고 산란을 하러 오릅니다. 심지어 일벌들도 그래요. 아주 낯선 곳으로 옮겨 놓아도 한번 날기 시작하면 아주 먼 장소에 방치되어도 기가 막히게 자신의 벌통으로 돌아옵니다. 이 모든 동물들은 마치 내비게이션이라도 달린 것처럼 혹은 디엔에이에 고향으로 가는 길 지도가 새겨진 것처럼 자신이 태어난 곳, 살았던 곳, 육아를 해야 할 곳으로 기어이 돌아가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신기하다 못해 경이로울 정도입니다. 어쩌면 우리 인간도 이 동물들처럼 마음 깊숙한 곳, 어딘가에 진정한 고향을 찾아 돌아가고 싶은 본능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? 이 넓은 세상에서 방황하다가도 결국은 마음의 안식을 찾을 수 있는 본향을 그리워하는 마음 말입니다. 동물들의 이 놀라운 본능이 우리에게도 삶의 방향을 일깨워주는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하루 어디로 향하는 길인지, 그 길이 내 본향을 향하고 있는지 한 번쯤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떠세요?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다시 일상생활에 활력이 넘치는 삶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